레고 유튜버 늦모씨 자택에서 청소하다가 숨쉰 채 발견. 매미가 겁나게 우는 날. 어김없이 오늘도 편집을 하는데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있는 것 같아서 방 상태를 확인했다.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심하게 더러웠다. 근데 여기만 더러운 게 아니고 레고방은 편집방보다 훨씬 더 더럽다. 방바닥이 안 보인다. 거실은 새 제품이랑 이미 만든 제품들이 뒤섞여 있고 안방은 창작용 부품들로 가득하다. 문득 도대체 얼마나 청소를 안 하면 이렇게 되는지 궁금해져서 내 채널에 있는 청소 영상을 찾아봤는데 정확히 3개월 전에 올렸다. 너무 웃긴 게 2021년 첫 청소 영상이라고 올려놓고 업로드 날짜가 5월 8일이다. 결과적으로 8개월 동안 청소를 한 번 한 셈인데 이 상태로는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2021년 두 번째 청소를 해보기로 했다. 일단 편집하는 방부터 치워줄 건데 솔직히 자신이 없다. 뭐부터 해야지? 라고 생각하다가 일단 방바닥부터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대충 큰 물건들부터 거실로 내보내주니까 그래도 방안을 활보할 수 있는 발판이 생겼다. 이제 큰 상자 하나 준비해주고 눈에 보이는 쓰레기란 쓰레기는 모두 넣어주는데 상당히 충격적인 물건들이 나타났다. 첫 번째 물건은 한 2달 전에 친구가 레고 만들어주면서 먹다 놓고 간 커피인데 커피는 잘 안 썩는 것 같다. 조금 남아있는데 다행히 냄새가 안 난다. 두 번째는 신분증인데 3달 동안 내 신분을 증명할 일이 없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다. 마지막은 내 친구와 찍은 인생 네컷인데 모르고 버릴 뻔했다. 여튼 안 쓰는 설명서랑 레고 박스 이번에 모두 버리기로 했다. 정말 너무 속 시원하다. 다음은 비닐봉지 하나 준비해서 눈에 보이는 자잘한 레고들을 담아준다. 이게 생각보다 귀찮은 작업인 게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레고들도 담아줘야 한다. 마치 dragon볼 찾는 것처럼 온 집에 있는 레고들을 담아야 하는데 매우 귀찮다. 그래도 이렇게 모아두면 언젠가는 쓰겠지? 조금 크기가 큰 제품들은 일단 큰 바구니에 넣어준다. 저 바구니 사실 빨래 담는 바구니인데 그냥 가져왔다. 냄새 안 나겠지? 나머지는 일단 다 아래로 치워주는데 난 왜 이렇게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산 걸까? 여튼 장식장 위를 닦아줄 건데 우리 집에는 물티슈가 없어서 만들기로 했다. 3달 만에 청소라 할 말은 없지만 내가 저 먼지들과 같이 자고 있었다는 사실이 놀라울 뿐이다. 이제는 헤어질 시간이다. 이제 내려놓은 물건들을 모두 거실로 옮겨준다. 청소기 한번 돌릴 거라 바닥을 치워주는데 내 방이 이렇게 넓은 줄 몰랐다. 청소기 타임. 일단 정확히 반 정도만 밀어주고 장식장을 앞으로 빼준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내 장식장 밑에는 레고가 몇 개씩 들어가 있다. 뭔가 잃어버린 돈 찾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다. 장식장 아래도 청소기 한번 밀어주고 침대를 앞으로 밀어준다. 원래 침대 아래까지 청소할 생각은 없었는데 장식장 아래에 있는 먼지 보고 충격받아서 침대 아래도 밀어주기로 했다.
우와, 우와, 잠깐만. 아!
쟤 왜 저러는지 아는 사람. 침대 밀다가 내 소울 바지가 또 찢어졌다. 역시 침대 밑에도 레고가 있다. 바로 주워주고 청소기를 밀어준다. 청소기를 밀 때마다 바닥에 색이 바뀌는 쾌감을 느낄 수 있다. 진짜 어이없는 게 난 왜 먼지를 마실 대로 마시고 창문 열 생각이 드는 걸까? 다시 침대를 밀어주는데 진짜 쟤 왜 저러는지 아는 사람. 편집하면서 보는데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럽지? 작은 장식장도 원래 위치로 돌려주고 이제 큰 장식장 밑도 청소기로 돌려줘야 한다. 얘는 옮길 때마다 작품들이 넘어질까봐 마음이 아프다. 바로 청소기 한번 돌려주고 원위치 시켜준다. 딱 반 정도 치웠는데 공기가 달라진 느낌이다. 이제 나머지 반을 치워주는데 일단 바닥에 떨어진 자잘한 잡동사니를 치워주고 청소기 타임 구석구석 밀어준다.
와, 내가 먼지 다 밀고 한번 먼지를 확인해 봤는데 한 방만 치웠는데 이렇게 먼지가 다 쌓여있어. 근데 그 와중에 여기 보면 레고 부품 들어가 있다. 아, 이것도 따로 빼야겠다. <laughs>
내가 진짜 편집하면서 어이가 없는 부분인데 쟤는 왜 청소기를 다 돌리고 마스크를 쓸 생각이 든 걸까? 이상한 애야. 책상도 다 치워야 하는데 귀찮으니까 이걸로 퉁치자. 영상으로는 5분도 안 되지만 한 4시간 정도 치운 모습인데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진 기분이다. 다른 방은 몰라도 잠자는 방이라 조금 더 열심히 치워봤다. 솔직히 여기서 끝내고 싶지만 안방 치울 차례다. 내가 레고하면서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저 천으로 된 레고통이다. 원래는 레고 치울 때마다 청소가 두려웠는데 지금도 두렵다. 방은 깨끗해졌는데 거실이 더러워졌다.
아니, 너무 웃긴 게 원래 이 재료통에 이렇게 뚜껑이 있어서 이런 느낌으로 닫아주는 기능이 있거든? 근데 맨날 열고 닫고를 너무 자주 하니까 뚜껑들이 다 사라졌어. <laughs>
점심은 간장게장으로 먹었다. 진짜 겁나게 맛있었다. 이제 대망의 레고방을 치울 차례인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답이 없다. 사실 이 방은 청소하기 너무 귀찮지만 안 치우면 촬영이 불가능한 상태라 어쩔 수 없다. 일단 바닥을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바닥에 있는 모든 것들을 거실로 옮겨주는데 진심으로 귀찮지만 나에게는 편집이 있다. 확실히 방은 겁나게 깨끗해졌는데 거실이 아까 레고방보다 더 노답이 돼버렸다. 누가 보면 이삿짐 센터인 줄 알겠다. 여튼 레고방 청소기 타임 한번 가져주고 깨끗한 방바닥에 보금자리를 잃은 레고 커스텀 피규어들을 모아준다. 언제부턴가 방치해버린 원래 보금자리도 이런 느낌으로 정리해주고 큰 상자 하나 구해서 이사갈 피규어들을 정리해준다. 원래 보금자리에 입주 상자를 넣어주고
안 부서졌다.
입주하지 못한 커스텀 피규어들을 넣어주면 커스텀 피규어 정리는 끝이다. 이제 거실을 치워주는데
아이씨.
이번에 정말 큰맘 먹고 레고 상자들을 모두 버리기로 했다. 깔끔하게 버려줬다. 얘네는 아직 안 만든 제품들인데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남는 자리에는 레고 창작할 때 쓰는 부품통들로 채워준다. 그 옆에는 개조 예정 제품들을 세워주고 나머지 자잘한 물건들을 치워준 뒤 청소기를 돌려준다. 구석구석. 정말 마지막으로 레고방에 있는 장식장을 밀어주고 장식장 남는 자리에 그동안 방치되어 있던 레고들을 넣어준다. 나름 열심히 만든 작품들이라 먼지 쌓이고 있는 모습이 보기 힘들었는데 아예 부서져 버렸다. 마음이 아프지만 전시가 아닌 먼지 방지용으로 구석에 넣어준다. 여튼 이 정도만 해주면 청소 끝이다. 사실 여기, 여기, 여기 치울 게 겁나게 많지만
아, 힘들어 죽겠다.
나 더하면 죽을 것 같다. 그냥 바닥이 보이는 선에서 만족해야지. 그래도 이제 더 멋진 작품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혹시나 해서 말하지만 저거 죽은 거 아니다.